안녕하세요. 행복한 우여사입니다. 제가 오늘 갖고 온 제품은요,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라는 제품이에요. 일단은 유산균은 장내 유익세균을 늘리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만든 제품인데요. 저 또한 원활하지 않은 장 건강 때문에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 유산균이기도 해요. 아무래도 대부분의 분들이 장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을 많이 챙겨 드시잖아요. 유산균 제품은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왜 제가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를 추천해드리냐면 세계 유산균 점유율 1위 유산균 전문기업인 크리스찬 한센에서 만든 제품이에요. 크리스찬 한센은 145년 된 전통이 있는 기업이고요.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는 유산균의 종주국인 덴마크 제품이에요. 덴마크에서 100% 한국 수입한 원제품이고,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가 1위라는 거에 대해서는 아마 유산균 세계 특허인 LGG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. 제가 언박싱을 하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LGG 유산균주는 장까지 잘 도착해서 장 정착력이나 장 생존력까지 모두 검증이 된 프리미엄 핵심 균주라고 해요. 이렇게 하나가 들어있죠. 이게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 60캡슐이 담겨져 있네요. 아마 두 달치 같아요. 네, 이렇게. 굉장히 작은 사이즈거든요. 그런데 이 작은 사이즈 안에 무려 100억 마리가 담겨져 있대요. 보장균수 100억. 되게 사이즈가 작죠. 3년 동안 상온에서 이 한 캡슐 안에 100억 마리가 산다고 해요, 유산균이. 근데 저는 되도록이면 냉장 보관을 하고 있어요. 아침마다 냉장고를 열어서 한 캡슐씩 먹거든요. 사이즈가 굉장히 작았기 때문에 먹는 균도 불편하지 않아서 더 좋아요. 캡슐이 굉장히 작은데요. 혹시 어린아이가 먹기에는 그래도 조금 불편한 사이즈다 싶으면 이렇게 돌리면 여기 안에 가루가 있거든요. 돌려줄게요. <laughs> 이렇게 열면 여기 안에 가루가 나와요. 이 가루를 요플레나 요거트 같은 거에 섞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매일 아침 100억 마리의 보장균수가 있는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를 먹고 있어요. 배변 활동에도 굉장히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 물론 각자마다 차이가 좀 있겠지만요. 제가 먹어본 이로서는 저희 신랑도 함께 챙겨 먹고 싶은 유산균이에요. 하루에 하나, 우리의 원활한 장 건강을 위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